안녕하세요. 젠틀영상 성여사입니다. 오늘은요, 수산항에 고등어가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한번 와봤는데요. 일단 여기 오니까 배들이 굉장히 많이, 요트가 많이 정박, 장박해서 있네요. 그래서 아주 배들이 너무 많아서 바닷가는 아직 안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쭉 이렇게 돌아보시면 여기 무슨 공원 같은 것도 있고요. 여기 올라가는 공원도 있고, 그래서 어, 저번 때보다 많이 달라진 환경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늘 여기 수산항에 어떤 어종이 나오고 진짜 고등어가 나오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시면 생명 바다가 품는 미래, 그래가지고 이렇게 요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카페도 있고 주차장은 저기 있습니다. 주차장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화장실은 저기 있습니다. 남자 여자 화장실도 있고, 그래서 일리 쭉 올라가시면은 이제 테트라포트 타는 방파제도 갈 수 있는 거고, 내항 쪽도 갈 수 있는 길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낚시를 하고 어떠한 어종이 잡히나 한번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지금서부터 보니까 내항 쪽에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오늘 휴일이라는가 봐요. 근데 뭐가 나와서 그런 건지 어쨌든 간에 휴일이라 그런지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내항 쪽에도 많이 계시고 외항 쪽으로도 올라가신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내항 쪽에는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한번 가까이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보니까 내항 쪽에 엄청 많은 조사님들이 계시네요. 아주 자리가 빌 틈이 없이 꽉 차서 있네요. 아주 이거 보세요. 엄청 많죠? 야, 이렇게 수산항에 고등어가 나온다는 소식 듣고 이렇게 오셨나 본데 과연 고등어가 나오는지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그죠? 보통 둘, 네, 여섯, 여덟, 거의 한 삼십 분이 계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또 이렇게 올라서 외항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그래도 언제나 항상 이 바다를 나올 때는 마음이 부풀고 기대가 되는, 되죠. 어떤 어종이 나오나 조사님들은 그런 기대감을 갖고 오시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여기 수산항에도 매번 오지만 한 번도 꽝 친 적은 없거든요. 근데 오늘은 어떤 어종이 나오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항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서 위로 한번 이렇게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근데 오늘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주말이기도 하고 그래서 조사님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뭐가 나오는지 저도 궁금하네요. 고등어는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여기는요, 이쪽 외항 쪽에는 지금 내항 쪽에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는데, 어머머, 저 빠졌어요. 어머머, 어떡해요. 저, 저 아저씨 빠졌어요. 위험한데. 아휴, 다치시질 않았나? 미끄러진 것 같아요. 그래도 깊은 바다가 아니기 때문에 다행이지 뭐예요. 아, 여기 어린 국민학생도 낚싯대를 해놓고 아버지가 의자에 앉히도, 앉히고 있습니다. 다리 아플까봐. 모습이 아름답죠? 어, 역시 오늘 주말이고 토요일이라 많이 온 것 같아요. 가족들하고 같이 오셔서 도란도란 얘기도 하면서 낚시를 하시는 모습이 아름다워 보입니다. 어, 여기도 학꽁치가 많네요. 물 위에서 난리 났네요. 밑밥을 주니까 학꽁치들이 엄청 많네요. 여기도 밑밥을 주니까 학꽁치들이 엄청 많네요. 어머머, 저 큰 고기는 뭘까요? 큰 고기도 펄떡 뛰고. 자, 여기도 이렇게 많이 조사님들이 계십니다.
근데요. 근데 아직 조과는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저는 고등어가 나온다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 고등어는 지금 한 마리도 못 보고 전갱이만 잡고 학꽁치만 물속에서 많이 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방파제에 이렇게 한번 돌아보고 있습니다. 저 요트 배들도 지금 하나가 나가고 있고 굉장히 날씨는 좋습니다. 낚시 외항에 저기 저는 테트라를 못 가니까 저기 낚싯대가 보이는 거 보니까 한 분이서 낚시를 하시고 여기는 한 분밖에 안 계시는 것 같아요. 외항 쪽에는 아직 소식이 없는 것 같아요. 외항 쪽에는 아무도 안 계시네요. 한 분밖에. 거의 다 카드 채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는요 찌낚시인데 그래도 고등어 때문에 카드 채비를 하는 건지 전갱이 때문에 하는 건지 지금 그래도 다 카드 채비를 하시면서 그래도 열심히 지금 캐스팅을 하고 있는데 전갱이 하나 잡는 것밖에 못 봤어요. 자, 이분은 낚싯대를 접네요. 자, 캐스팅을 했습니다. 저쪽에는 학꽁치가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이쪽에는 밑밥을 안 줘서 그런지 아직 눈에 띄질 않... 오, 이분은 뭐 잡으셨네요. 이거 뭐죠? 학꽁치인가 보다. 학꽁치네요. 그래도 학꽁치가 많네요. 여기. 저쪽엔 바글바글하네요. 학꽁치가. 학꽁치가 대포항보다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씨알이요. 그래도 나오던 안 나오던 낚시터에 오시면은 저렇게 많은 조사님들이 낚시하는 모습이 아주 보기도 좋습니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바닷바람도 쏘고 오늘같이 주말에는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낚시하는 모습이 아주 보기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산항에 제가 실제 상황을 한번 봤더니 아직 고등어는 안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제가 성여사가 오늘 여기 실제 상황을 어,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항의로 가서 제가 또 실제 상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